BMW 차량의 막내 역할을 하고 있고 민첩함과 날렵함을 담당하고 있는 BMW 1시리즈 120i M Sport 차량을 소개합니다. 한마디로 표현하면 simple is the best. 해치백이 갖고 있는 장점이죠.
I'm not a joyride, a hit and run. Watch me as I go, watch me as I go. Should I look both ways before you cross me, baby? 'Cause I don't break I'm moving on.
내가 리드하니까 뭔가 너무 좋아. 이거 되게 좋은데? 딱 운전했을 때 엄청 잘 나간다는 느낌이 있어요. 저에게는 또 전략이 있지 않습니까?
On my way, best of luck.
가시죠!
I'm moving on up, I'm moving on.
좋았어. 안녕하십니까, BM 조스타입니다. 축축축축축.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멋진 그림 앞에서 인트로를 하고 있는데 이런 그림과도 너무 잘 어울리는 차량입니다. 120i M Sport 차량은 3세대 모델이고 1세대, 2세대를 거쳐오면서 더욱 진보했습니다. 더욱 진보하고 더욱 멋있게 바뀌었는데 3세대 모델의 특징은 원래 후륜 기반의 해치백이었는데 전륜 기반으로 변경이 되었고 운전할 때 이런 감각이라든지 주행의 좀 편의성이 좀 높아졌다, 그렇게 볼 수 있어요. 120i의 엔진은 일단 20i 가솔린 엔진이고요. 192마력, 28.55 토크, 연비는 11km. 굉장히 우수한 엔진이고 주행 질감 자체가 굉장히 부드럽기로 유명한 엔진입니다. 어드밴티지는 4천만 원, 그 다음에 스포츠 모델은 4,300, M 스포츠 모델은 4,600, 이렇게 세 가지 모델이 있는데 어드밴티지는 솔직히 말하면 좀 별로예요. 이렇게 말씀드리면 좀 그런가? 차가 편의사양도 너무 없고 너무 깡통입니다. 그래서 진짜 구매 추천을 아예 안 합니다, 저는. 이 모델로 이제 설명을 드리면서 스포츠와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좋았어. 네, 전면부 디자인 먼저 보겠습니다. 1시리즈는 일체형 kidney grille을 하고 있고요. 가운데 보면 파이프 팁이 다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는 거 볼 수 있어요. 기본적으로 LED 라이트를 채택을 하고 있고요. daylight 등도 너무 멋스럽게 되어 있어요. M 스포츠의 특징은 하단부 범퍼가 이렇게 3분할로 나눠져 있는데 이 끝에 보시면 굉장히 공격적인 형태로 이렇게 니은자 형태로 꺾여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심지어 여기 안에 에어덕트가 구멍이 뚫려 있어서 aerodynamic 효과도 굉장히 좋습니다. 네, 측면부 보겠습니다. 일단 휠 디자인 보시면 M 스포츠는 기본적으로 18인치 더블 스포크 휠을 채택하고 있고, 그리고 측면 라인 보시면 좀 특이한 점은 이겁니다. 바로 캐릭터 라인 자체가 후면이 이렇게 뒤로 올라가는 형태예요. 두 줄이. 이 모습만 봐도 좀 다이나믹하고 스포츠한 인상을 좀 주고 있어요. 이런 전통적인 5도어의 디자인 형태를 갖고 있다. 측면부 디자인이었습니다.
네, 후면부 디자인 보겠습니다. 후면부는 한마디로 표현하면 simple is the best. 굉장히 간결하면서 심플합니다. 라이트 디자인 자체도 BMW 시그니처 마크인 L자 tail lamp 형태를 갖고 있고, 그 범퍼 라인을 보면 범퍼도 이 옆에 보면 air duct가 뚫려 있는 건 아닌데 디자인 형태가 이렇게 되어 있는 거 볼 수 있어요. 이 가운데 있는 디퓨저 디자인도 되게 멋있어요. 디퓨저 디자인하고 양쪽에 있는 tailpipe tip도 무려 90mm입니다. 이 차 크기에 대비하면 엄청나게 큰 거예요. 뒤에 디자인을 보면 스포츠성을 지니고 있지만 굉장히 간결하면서 무난한 디자인을 갖고 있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트렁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토바이가 오고 있어요. 바이크. 네, 이번에는 해치백이 갖고 있는 장점이죠. 트렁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1시리즈의 M 스포츠 팩은 전동 트렁크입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용량 자체가 380리터입니다. 그리고 밑에 보면 재밌어요. 하단부에 secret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짠. 그래서 이 커버를 벗기면 밑에 공간을 더 많이 확보해서 정말 많은 짐이 적재가 가능해요. 그리고 해치백의 정말 장점인 이 다양하게 쓸 수 있는 트렁크예요. 이런 장점이 세단보다 확실히 활용성이 더 뛰어난 것 같아요. 이런 것도 이렇게 커버를 또 내리고 이 커버를 빼버리면 더 많은 적재를 또 할 수 있죠. 네, 이렇게 폴딩을 했을 경우에는 총 용량이 1200리터가 되고요. 굉장히 긴 물건도 실을 수 있고 이렇게 매력이 많은 트렁크 공간이었습니다. 네, 이번에는 뒷자리입니다. 사실 이 차의 진짜 매력 포인트는 바로 이 시트예요. 시트는 천연 다코타 시트로 되어 있는데 새빨강 이 레드 시트가 정말 여성 고객님이나 남성 고객님이나 너무 좋아하는 시트 색깔입니다. 뭐 검정 시트도 나오긴 하지만 BMW 차에서는 한 두세 가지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 1 시리즈는 레드 시트 선택이 가능합니다. 기존 2세대 F20 모델 대비해서 실내가 3.3cm나 커졌어요. 제가 한번 앉아보겠습니다. 앞에 운전석은 제가 운전했을 때 그 포지션 그대로고요. 앞에 legroom 자체가 주먹 한 개 정도 들어가요. 이 120i는 어느 정도 이동 거리를 충분히 앉아서 갈 수 있는 그 시트가 생각보다 되게 푹신푹신거리네. 이거 되게 좋은데?
Touch me.
개방감이라든지 시트 쿠션의 느낌, 천연 가죽의 질감, 여유 있는 knee room, 생각보다 만족도가 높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실내에 앉았습니다. 실내 디자인의 특징을 보면 굉장히 운전자 중심으로 되어 있어요. 이 계기판도 그렇고 가운데 센터 디스플레이도 뭔가 운전자가 보기 되게 좋게 되어 있고, 시트도 스포츠 시트라 나를 좀 감싸주는 느낌인데 이 앞에 있는 계기판에 있는 이런 그 모양 자체, 형태 자체가 운전자만을 위한 그런 디자인 형태로 되어 있는 거 볼 수 있어요. 지금 밝아서 잘 보이지 않는데 디자인이 굉장히 이렇게 입체적으로 되어 있어요. 마치 그 전구의 필라멘트 느낌의 그런 ambient 형태입니다. 뭐 핸들 열선, 시트 열선, 그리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이 애플 카플레이. BMW의 애플 카플레이나 티맵의 특징은 무선이라는 겁니다. 다른 건 다 필요 없고요. 저는 이게 꼭 있어야 돼요. 그리고 auto hold. Auto hold도 기능 기본적으로 다 있고, 특별한 건 없지만 운전자를 위해서 기본적인 필수 사항들은 다 있는 1시리즈가 그런 또 차량입니다. 네, 지금 1시리즈 120i 차량에 탑승을 했습니다. 이 120i의 장점을 좀 몇 개 말씀드리면, 20i 엔진이 1시리즈라는 작은 체구에 들어가기 때문에 딱 운전했을 때 엄청 잘 나간다는 느낌이 있어요. 제가 예전에 128D 보유하고 있을 때 장거리를 가거나 아니면 가끔 둘이서 여행 갈 때는 저는 128D를 탔었거든요. 이유가 연비도 연비인데 차가 너무 재밌었어요. 1시리즈만큼 운전이 재밌는 차도 많지 않다. 제가 이 차를 또 타보니까 느끼는 점이 확실히 해치백이 주차가 진짜 편하더라고요. 뒤에가 짧으니까 거리감 재거나 뭐 이럴 때 굉장히 편리하고, 아무래도 1시리즈가 특성상 세컨 차량으로 많이 구매하실 텐데, 여성 운전자분들이 운전하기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 차량은 젊으신 분들이 많이 구매하는 편이고요. 세컨 차량으로 한 30대에서 50대 사이 여성 고객님들의 구매 비중이 가장 높은 것 같아요. 주로 제일 많이 구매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차량으로 세컨 차량이 필요한 분들 제일 많이 구매하십니다. 이유는 합리적인 가격이죠. 120i는 세 가지 trim이 있습니다. 어드밴티지, 스포츠, 그리고 M 스포츠. 근데 거의 대부분이 스포츠와 M 스포츠 모델을 구매하시고, 그 중에서도 M 스포츠가 7대3, 8대2 정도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이유는 M 스포츠가 더 상위 trim이기도 하지만 둘의 금액 차이가 한 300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요. 편의사항적으로 차이가 많진 않지만 디자인에서 오는 감성적인 부분, 이왕 구매할 때 좀 더 좋은 걸 사고 싶은 인간의 기본적인 욕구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M 스포츠가 조금 더 인기 많다, 그렇게 볼 수 있어요. 네, 이 차도 1시리즈도 마이너스 옵션을 피해갈 수 없는데 트렁크 퀵모션 그리고 디지털 키 이 부분이 빠졌었는데 다시 원복이 됐고요. 하지만 앞으로 또 다른 마이너스 옵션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현재 구매하시려는 분들이 이런 마이너스 옵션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는 거 알고 있습니다. 지금 반도체 칩의 부족이 심각하고, 또한 요즘에 또 불미스럽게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사태도 일어났잖아요. 장기적으로 봐서 뭐 원자재 값 상승이라든지 뭐 유가 상승, 생산 차질 등등 영향이 있을 것 같고, 아무래도 아쉽고 안타까운 마음이 들지만 그래도 어떠한 마이너스 옵션이 나오든 어느 정도는 조금 타협하고 협의를 봐서 구매를 하는 게 그래도 좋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고요. 아직은 향후에 어떤 마이너스 옵션이 나올지 아직은 모르겠습니다.
이 차의 납기는 3개월 전후 보면 될 것 같아요. 꾸준히 수요는 있고요. 공급은 항상 부족합니다. 특히 M스포츠가 많이 부족한데 보통 빨리 받으시는 분들은 한두 달 내로 받으시는 분들이 있고, 아니면 딱 내가 원하는 모델을 사고 싶다 해서 좀 오래 대기하시는 분들은 3, 4개월 정도 기다리신 분들도 있어요. 지금 구매가 쉽진 않지만 저에게는 또 전략이 있지 않습니까? 제가 전략을 잘 세운다면 남들보다 다른 것보다 조금은 빨리 구매를 만들어 드릴 수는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할인율이 좋은 편이에요. 1시리즈는 스포츠 기준으로 디스카운트 적용하고 한 3천 후반 정도면 구매할 수 있고요. M 스포츠는 4천 초반 정도? 너무 괜찮죠. 프리미엄 브랜드 BMW의 컴팩트 해치백 차량을 3천 후반, 4천 초반에 산다? 너무 괜찮은 거죠. 사실 1시리즈를 보시는 분들이 뭐 폭스바겐 골프도 보고 아니면 벤츠의 A클래스도 보고 이렇게 비교 많이 하시는데 사실은 그래요. 그러니까 1시리즈에 꽂히신 분들은 그냥 1시리즈를 구매하시는 분들 되게 많고, 오히려 이 같은 브랜드 아닌 2시리즈, 3시리즈가 오히려 더 경쟁 모델이에요. 아, 이왕 살라고 한 3, 4천 정도에서 보다가 한 500 더 주면 2시리즈, 3시리즈 살 수 있는데 그러면서 올라가거든요. 보통 그래요. 그래서 이 약간 팀 킬이 발생합니다. 오히려 다른 브랜드 경쟁보다는 자체 내에 다른 차량과의 경쟁이 더 많다. 근데 1 시리즈보다 3시리즈 구매하면 더 좋은 거죠. 좋은 차 사는 건데. 근데 차가 부족해서 3시리즈, 2시리즈로 가는 거는 절대 아니에요. 저는 이 차가 디자인도 그렇고 주행했을 때의 느낌도 그렇고 만족도가 매우 높아요. 하지만 보완이 됐으면 한다 하는 점은 국내 소비자가 판단하기에는 뭐 국산차, 소형차 대비해서도 옵션이 좀 떨어지는 건 사실이에요. 그런 편의상 부분이 좀 가장 부족하지 않나. 타 수입 브랜드보다는 우월성을 갖고 있지만 국산차 대비해서 오히려 좀 떨어지는 옵션상 그게 좀 아쉽고, 특히 저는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조금 아쉬워요. 제가 헤드업 디스플레이 좀 좋아하는 편인데 헤드업이 없기 때문에 운전할 때 아무래도 조금 더 시선의 이동이나 이런 게 더 많이 발생하거든요. 그런 게 어찌됐건 운전의 피로도를 증가하는 거기 때문에 아무튼 그런 부분이 좀 아쉽습니다. 근데 이제 다시 올림픽 공원으로 가서 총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1시리즈를 타보고 또 이렇게 보고 설명을 드렸는데 확실히 제가 보유했고 구매했던 차량이라 더 애정이 가는 것 같아요. 만약에 다시 한번 세컨 차를 산다면 저는 1시리즈 꼭 구매할 것 같아요. 그만큼 매력이 너무 많고, 일단은 기동성이 좋고 집에 큰 패밀리 차가 있고 민첩하고 빠른 차를 원하시는 분들은 너무 강추하고, 특히나 여성 운전자분들이 운전했을 때 정말 운전도 쉽고 주차도 되게 쉽거든요. 그래서 적당한 사이즈에 또 운전하기 굉장히 편해야 되기 때문에 정말 완전 강추합니다. 또한 저는 사회초년생 분들한테 이 차를 너무 추천합니다. 일단 뭐 주행도 좋고 가격도 합리적이고 너무 좋은데 무엇보다 인생의 동기부여가 돼요. 운전도 즐겁고 재밌지만 다른 부분에서 플러스적인 요소가 굉장히 많을 겁니다. 이렇게 오늘 1시리즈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고요. 금액적으로 일반 국산 소형차보다는 조금 부담이지만 그래도 합리적인 가격에 살 수 있는 1시리즈 적극 추천합니다. 이렇게 오늘 영상을 또 재밌게 찍어봤고요. 차량에 대한 궁금한 점이나 뭐 그런 점 있으면 댓글이나 아니면 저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피드백 드리겠습니다. 또한 영상이 유익하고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역시 부탁드리고 또 다음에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BM 조스타였습니다. 끝!